염광교회 친구들의 주일 온라인 예배. 예배 드리기 전에 무엇을 준비할까요? 하나님을 생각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우리의 마음처럼 몸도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을 준비해요. 헌금은 온라인으로 부모님을 통해 드릴 수도 있고 헌금 봉투에 모았다가 가져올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신나게 찬양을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요, 염광!
숲속의 호랑이처럼 어흥, 언덕의 송아지처럼 물, 바닷속의 돌고래처럼 푸, 하늘의 독수리처럼 슝, 모두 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요. 내 작은 목소리 높여 하나님만 찬양해. 숲속의 호랑이처럼 어흥, 언덕의 송아지처럼 음메, 바닷속의 돌고래처럼 푸, 하늘의 독수리처럼 슝, 모두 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요. 내 작은 목소리 높여 하나님만 찬양해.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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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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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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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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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이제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하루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작.
나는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하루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영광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믿음 이야기를 들려주신대요.
목사님, 믿음이라고요? 믿음이 무엇인가요? 믿음은 어떻게 하면 생기나요? 믿음은 어떻게 하면 자라날 수 있는 건가요?
우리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기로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아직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못 만났나 봐요.
예수님이 정말로 돌아가시다니. 이제 우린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러게 말일세. 예수님을 잡아 죽인 사람들이 우리까지도 해치려고 하면 어떡하지?
우리 문을 꽁꽁 닫고 조용히 숨어 있도록 하세.
이렇게 숨어서 지내야 한다니 정말 슬프고 무서운 일이야.
그런데 그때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러 왔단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다니.
정말 예수님이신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생긴 상처를 보여주셨어요. 그제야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시다니.
예수님, 감사해요. 이 소식을 널리 전해야겠어. 예수님 말씀대로 세상에 알려줄래요.
제자들은 무척 기뻐했어요. 하지만 그 중에 한 제자, 도마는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어요.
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럴 리가 없어.
진짜라니까.
우리 모두 다 보았단 말이야.
아, 말도 안 돼. 내가 직접 예수님의 상처를 만져보지 않고는 난 못 믿겠어.
믿지 않는 도마를 위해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상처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평안하게 지내고 있느냐? 도마야, 내 상처를 만져보거라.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을 가지렴.
도마는 깜짝 놀라 예수님께 대답했지요.
예수님, 정말로 저의 주님, 저의 하나님이셨군요.
너는 내 상처를 보고 믿는구나. 그렇지만 만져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은 더 복을 받을 것이란다.
도마는 보고 믿었어요. 하지만 듣고 믿는 사람도 있었어요.
우리도 보고 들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도 믿음싹이 쑥쑥 자라나길 축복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게 해주세요. 우리 안에 믿음이 쑥쑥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모아서 예물을 준비했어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